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스토어팜 손지영님께서 일만 원 두 배 All 떡메 랜박을 구매해주셨는데요. All 떡메 랜박은 두 배가 적용되고 첫 구매자이시기 때문에 제가 첫 구매자 덤을 넣어드렸어요. 바로 소개 들어갈게요. 북극여우냥 밤하늘 떡메 한 권, 빵숑 블록놀이 떡메 한 권, 베이비푸들 떡메모지 한 권, 목욕놀이 떡메모지 한 권, 뽀두 숲속 피크닉 떡메모지 한 권, 뽀두 블루 끄적 떡메 한 권, 모찌 크로와상 떡메모지 한 권, 모찌 딸기 바구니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. 이거는 이제 첫 구매자 덤이에요. 삐 미니 떡메 한 권, 베리 출처 칼망치님 미니 떡메 한 권, 그리고 이거는 오만원 지폐크림이 덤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게 일만 원 구성이고요. 두 배는 처음으로 해보네요. 구매해주신 손지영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창에 츄르잡화점 스토어팜 링크랑 카톡 옵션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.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구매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.